콧대가 낮으신 분들 중에 눈썹뼈가 같이 낮은데 저는 콧대 무조건 높이고 싶어요. 정면에서 콧대가 또렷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 밀리미터를 딱 넣었는데 이마뼈랑 높이가 똑같아져 버리면 아바타. 안녕하세요. 예쁘티나면 제이티 성형외과 전문의 유하연 원장입니다. 코성형은 단순히 코만 예뻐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얼굴의 비율과 조화가 맞아야지 자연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입, 코, 이마와 떨어지는 이 라인이 가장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코성형에서 가장 고려해야 될 것은 얼굴과 어울리는지, 내 얼굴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부각시키지 않는 것인지 고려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얼굴 모양은 존재하나 사람마다 골격이 다르고 바꿀 수 없는 것들도 존재합니다. 게다가 코는 얼굴 중심에 있어서 얼굴에서 주는 이미지에 큰 역할을 하고 있고, 측면에서는 얼굴 라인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 미간, 콧대, 코끝, 비주, 인중으로 떨어지는 이 라인을 고려해야 내 얼굴과 가장 어울리는 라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케바케가 너무 많습니다. 이 질문을 실제 상담 시간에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돌출입을 해결을 할 수 있는 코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끝에서 비주로 떨어지고 인중으로 떨어지는 이 각을 우리가 비순각이라고 부릅니다. 이 비순각이 콧볼, 코끝에 비해 안쪽으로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경우 얘를 빼주는 것만으로도 돌출된 입이 개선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비주가 충분히 나와 있고 인중 자체가 각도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는 코 수술만으로 해결하는데 매우 제한적입니다. 사실 예쁘지 않습니다. 이상적인 옆모습이 턱 끝에서 코끝을 잇는 이 선이 윗입술보다 한 사, 육 밀리미터 높은 경우, 이 경우를 이쁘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이거는 서양인 기준입니다. 서양인들은 턱끝 볼륨이 어느 정도 있는 걸 선호하니까요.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턱이 조금 작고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는 이미지를 선호합니다. 그렇게 되면 턱 끝과 입술 끝이 이어진데 코끝이 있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근데 무턱의 이미지를 생각을 해보면 턱 끝이 많이 뒤로 빠져 있습니다. 그때 턱 끝과 입술 끝을 이은 선을 생각을 하면 코끝이 생각보다 높아야 합니다. 당연히 코끝만 너무 나와 보이겠죠. 반대로 턱끝이 튀어나온 경우에는 코끝이 낮아야 되는데 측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납작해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무턱의 경우 코끝만 높으면 팩트와 매튜처럼 얼굴은 둥근데 여기 코만 있는 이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선호하는 이미지는 아닙니다. 게다가 눈썹뼈 돌출까지 없다, 근데 콧대는 높다, 그러면 그리스 로마 신화 벽화처럼 이마 미간에서 콧대가 그대로 떨어지고 코로 가기 때문에 코가 이쁘려면 각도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무턱이다, 콧대 높이도 적당히, 코끝 높이도 적당히. 어 근데 나는 좀 화려한 걸 원하는데, 그럼 크기감에서 주는 화려함이 아니라 라인감에서 주는 화려함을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담 시에 되게 많이 가지고 오시는 사진이 신세경님 옆모습 사진인데요. 신세경님 사진으로 보면 이 눈썹뼈가 적당히 돌출이 되어 있고 인중 높이가 콧대 높이보다 높고 턱 쪽도 볼륨이 있는 편입니다. 이때 눈썹뼈에서 콧대가 시작하는데 이렇게 콧대가 시작하면 되게 남자 코 같고 아바타 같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벽화 같고 되게 안 예뻐가지고 이마에서 떨어지는 요 선이 예뻐야 합니다. 요때 콧대의 시작점을 보면 쌍꺼풀 높이와 눈꼬리, 앞꼬리 높이의 딱 중간, 너무나도 이상적인 콧대 시작 위치를 가지고 있죠. 코가 뻗는 콧대의 각도감을 보면 되게 앞으로 뻗는 각도감입니다. 만약에 코가 이렇게 아래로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되게 이쁜 느낌이 들지 않겠죠. 코가 앞으로 뻗으면서 코끝에서 되게 둥글게 떨어집니다. 여기서도 되게 이상적인 코끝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둥글게 떨어지고 코끝의 하이라이트는 많이 떨어져 있지 않고 살짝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코끝이 둥근 느낌을 주면서 되게 코끝에서 자연스러우면서 화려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죠. 비주의 길이를 보면 진짜 길지 않습니다. 요게 진짜 킥 포인트인데 비주가 이렇게 길어져 버린다라고 하면 끝이 엄청 화려한 느낌이 강해지죠. 인중이 충분히 앞으로 나와 있고 미간보다 앞으로 나와 있다 보니 비주가 짧아서 콧대에서 화려한 거 다 가져가고 여기서 자연스러우니까 흔히 얘기하는 자려함이 여기서 나오죠. 이게 너무나도 저명하게 코끝, 윗입술, 턱으로 떨어지는 이 라인이 딱 직선상에 있는 동양인에서 가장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우려면 콧대 시작점이 적절해야 됩니다. 콧대가 낮으신 분들 중에 눈썹뼈가 같이 낮은데 저는 콧대 무조건 높이고 싶어요. 정면에서 콧대가 또렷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 밀리미터를 딱 넣었는데 이마뼈랑 높이가 똑같아져 버리면 아바타. 너무 예쁘지 않죠. 그래서 아무리 높이 욕심이 난다 하더라도 콧대 시작점은 내 이마뼈와 눈의 위치에 따라서 적절하게 잡는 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또 코끝의 위치는 고려해야 될 게 되게 많은데요. 콧날개가 사람마다 생긴 모양이 되게 다릅니다. 콧날개도 되게 이상적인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둥근 모양. 근데 흔히 용코라고 하면은 이런 모양을 우리가 용코라고 부릅니다. 용코 같은 경우에는 코끝의 길이가 짧으면 쉽게 들려 보이죠. 코끝의 길이가 또 길면 비주가 너무 튀어나와 보여 정면에서 화살코 느낌이 강합니다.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짧은 거를 좀 더 추천드리기는 하는데 코끝의 위치와 코 비주가 많이 벌어져 있지 않게 잡는 게 적절한 코끝 위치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이상적인 콧볼 모양이 콧볼이 있고 콧구멍이 있고 비주가 살짝 나와 보여야 돼요. 그리고 코끝은 여기.
있는 게 되게 이뻐 보입니다. 이 코가 옆에서 봤을 때 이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포인트를 잡아서 가면 좋습니다. 내가 턱이 되게 작다 그러면 코끝도 같이 살짝 낮춰서 가는 게 이쁘고요. 턱이 나왔다, 윗입술도 좀 나왔다, 나의 하악이 발달된 편이다 그러면 코끝을 어떻게든 좀 높게 잡는 편이 내 얼굴에서 코가 좀 존재감 있게 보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아무래도 코는 얼굴 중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 얼굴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얼굴 골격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고 어떤 변화를 줬을 때 어떤 이미지가 생기는지, 또 어떤 나의 단점이 부각되진 않는지 충분히 고민하고 상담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코에 궁금하시다면 편하게 상담해 주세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대 구알 부탁드립니다.